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니까 요것을 x 더하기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 x 더하기 y라고 이렇게 두고, 근데 주어진 식이 지금 x 더하기 y분의 1, y 더하기 x분의 1인데 이 숫자를 보면 요 두 개가 이렇게 주어졌어. 요것은 합을 해도 좋고 곱을 해도 좋아. 그래서 이 두 식을 먼저 합을 해봅시다. 합을 해보면 x 더하기 y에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x분의 1이 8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xy분의 x 더하기 y가 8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이걸 곱을 하면 xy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xy분의 1 곱하면 이게 16에서 12 빼는 거지, 그치? 뭐다? 4다 그렇게 돼. 그래서 xy 더하기 xy분의 1 빼기 2는 0 이렇게 되지. 요거를 t라 두고 곱해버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은 0 이렇게 돼서 t가 1 나와요. xy가 1이 나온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1이니까 x 더하기 y는 4가 되겠지, 그지? 4. 그럼 이거 구했어, 이거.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 넣으면 4의 3승 빼기 3, 1, 4 이렇게 돼, 그지? 그러면 4로 묶어주면 16 빼기 3 이렇게 돼. 그럼 13에서 4를 곱하면 4, 3, 12, 4, 1, 4, 52가 되겠다. 그런 말이 되겠지? 그래서 지금 구하는 것이 x세제곱 빼기 여기 2b의 세제곱 이렇게 되지, 그지? 요것을 a 빼기 2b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2b지. 근데 더하기 3의 b지. 더하기 6b, 6b, 6ab, 6ab, 6ab 하고 여기가 a 빼기 2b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 부분을 해주면 x세제곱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6에 두 배를 해서 빼요. 2x제곱 빼기 4x 빼기 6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x세제곱 이게 지워지고 다 지워져. 이게 다 지워져. 그럼 여기가 x세제곱이야. 그런데 여기는 벌써 x 구성이거든. 나올 수가 없어, 이거는. 그지? 안 돼. 여기가 지금 x세제곱이니까 자, AB를 곱한 거, AB가 x세제곱 더하기 2x제곱 4x 플러스 6, 여기가 x제곱 2x 더하기 3에서 우리가 x 5승을 구하려면 여기 3승이 곱해졌으니까 여기는 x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없고 얘는 이렇게 곱하면 6이고 얘는 8이고 얘는 6이거든. 이거 하면 20이 나와요. 근데 앞에 6이 곱해져 있지? 6 곱하면 이건 120이 될 거고, 여기서 그 다음에 x4승의 계수를 구하래. 그러면 x 계수 구하면 되거든. 없고 없고 얘는 12. 얘는 x 계수는 얘도 12 12 된다. 그래서 여기 24예요. 그죠? 여기서 6 곱하면 되지. 계수 6, 4, 24, 12, 144, 144가 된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요 두 개 더하면 264가 된다. 그런 말이 되겠지. 다음. 자, 얘도 구하고자 하는 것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이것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ab, bc, ca 이렇게 되잖아. 근데 지금 주어진 식이 2a 더하기 b가 3ab고 2b 더하기 c가 3bc고 그 다음에 2c 더하기 a가 3ca가 돼요. 요 더하면 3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것이 3의 ab, bc, ca가 된다 그러고 이게 똑같아요. 이게. 근데 합이 얼마라고 주어졌어요? 3이라고 그랬죠. 이것도 3이야. 그래서 9 빼기 6 하니까 얼마다? 3이다. 그런 말이 되겠지? 자, 검산식으로 쓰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의 세제곱을 x제곱 플러스 1로 나눠주면 몫이 남고 나머지를 rx에서 예, 구하는 거야. 지금 얘를 나눌게 얘 인수가 여기 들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것을 조금만 조작해서 이렇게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둬요. 그래서 요걸 a라 두고 요걸 b라고 두자고. 그치? 그러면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 돼. 여기 정리하면 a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b 더하기 3, 3, 3, A, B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 되는데 요 A라는 인수를 가진 것은 나머지가 없어 어차피, 그지? 그럼 얘만 나머지 따지면 돼. 요거 세제곱 뭐다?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3x 더하기 1을 얘를 누구로 나눠? X제곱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면 된다. 그런 말이지. X세제곱 더하기 x 빼주면 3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3 3x의 제곱 더하기 3 빼주면 2x 빼기 2가 나머지야. 여기에 이제 5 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5, 10에서 2 빼니까 8이다. 그런 말이 되겠지. 이것은 자, 2를 곱해요. 그러면 2x는 1 더하기 루트 3 이렇게 돼서 넘겨. 2x 빼기 1이 루트 3이야. 양변을 제곱. 4x제곱 빼기 4x 더하기 1은 3 이렇게 돼서 4x의 제곱 4x 빼기 2는 0 이렇게 돼. 2로 나누면 2x의 제곱 2x 빼기 1은 0. 얘가 0이니까 나누는 게 제일 좋아. 나눠요 그냥. 4x 4제곱 빼기 2x 세제곱 5x 더하기 3 여기 2x제곱 빼기 2x 빼기 1 여기 2x제곱 하면 4x 4제곱 4x 세제곱 4x 세제곱 빼기 2x제곱 2x제곱 이렇게 돼. 이걸 빼면 2x 세제곱 더하기 2x제곱 빼기 5x 더하기 3 여기에 이제 x 2x 세제곱 2x제곱 빼기 x 빼면 4x의 제곱 빼기 4x 더하기 3 요게 이제 두 배를 하면 4x의 제곱 빼기 4x 빼기 2 빼주면 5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답이 5다 그런 말이 되겠지. 다음 109번 px를 x 더하기 1의 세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이고 또 px를 누구로? X 더하기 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더하기 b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px가 이거니까 얘를 나누면 얘는 인수가 있으니까 나머지가 여기까지는 없어, 그지? 그럼 얘만 나누면 되겠네. 그럼 뭐다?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을 여러분 나누면 돼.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로. 그러면 여기가 2 해주면 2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2가 돼요. 빼주면 여기가 a 빼기 4의 x 빼기 1 이게 나머지거든. 그 나머지가 x 더하기 b잖아, 그지? 그래서 a 빼기 4가 1이 되고 b는 빼기 1이야. 그러면 a는 5가 나오지, 그지? A가 5야. 그러면 이 두 개 더하면 얼마다? 4다. 그런 말이 되겠지.
자, 이 부피 길이가 각각 요거인 직육면체가 있는데 요것을 부피를 모서리 길이가 요렇게 되도록 나눴어요. 일단 부피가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더하기 2b거든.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에 a 더하기 2b 이렇게 되잖아. 이거 a 세제곱 더하기 2a제곱 b 더하기 2a제곱 b 더하기 4ab의 제곱 더하기 ab제곱 더하기 2b의 세제곱 이렇게 돼. 그러면 a 세제곱 그 다음에 a제곱 b, a제곱 b 여기 두 개지. 4a제곱 b 요거 하면 더하기 5ab의 제곱 더하기 2b 세제곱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지금 봐봐. 이게 12개의 직면체로 나누었다 그랬어요. 지금 여기가 1, 4, 5, 2 이렇게 되니까 12개 맞거든? 12개를 이렇게 쪼갰다는 소리지. 근데 부피가 150인 직면체가 5개 있대. 여기서 5개 있는 게 얘지, 그지? 그래서 AB 제곱이 150이다 이 말하고 똑같아. 요거 하면 5, 30, 5, 6. 그러니까 이것이 6 곱하기 5의 제곱이야. 그지? 그러니까 A가 6, A가 6이고 B가 5가 나온다. 그런 말이지. 그러면 A가 6이고 B가 5, 2, 10 하니까 얼마다? 16이다. 이 말이 되겠지?